아주 중요한 구절인 이 쉐마의 한 부분만 주해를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. 신명기 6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이 구절에 나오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게 무슨 뜻일까요? 마음은 뭐고 뜻은 뭐고 힘은 뭘까요? 이 원어적인 의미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마음이라는 단어의 다른 의미는 목숨, 심장 이걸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마음이 심장이기도 하고 목숨이기도 한 겁니다. 뜻이라는 단어는 그 living being, 삶, 삶, 그리고 살아있는 상태, 생명, 이 네페시라는 단어거든요. 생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마음과 뜻이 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마음은 우리의 존재를 의미하는 거고 이제 존재의 움직임, 이제 삶, 뭐라고 하죠? 살아있는 상태, 이거를 뜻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. 뜻을 영어로 보면 will이라고도 하거든요. 이 의지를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의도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마음과 뜻을 같이 얘기하면 우리의 그 존재적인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힘이라는 단어는 가진 뜻은 일단 기본적인 뜻은 힘이라는 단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뜻으로 많음, 풍부함, 넘침, 풍부하고 넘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힘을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부유한 것, 재산, 돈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단지 그 소유물, 그 물질적인 소유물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물질적인 소유. 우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죠. 지금 이 시간을 우리가 들여서 교회에 와 있는 거죠. 그렇죠? 시간까지도 우리의 소유물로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힘을 다한다는 거는 시간과 돈 모든 것을 다하는 겁니다. 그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한다는 게 뭘까요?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, 돈이나 소유물부터 시작해서 비물질로 가지고 있는 것, 우리의 마음, 생각, 의도, 이 모든 것을 다 의미하는 겁니다. 말 그대로 everything, 모든 것이 모든 것을 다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겁니다.